이거 가짜죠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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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진짜예요, 진짜.
아니, 진짜요.
자, 저희 사랑의 콜센터 사상 초유의 일입니다.
네.
와, 대박, 진짜 대박.
오늘 오자마자 100점을 터뜨린 트롯계의 음유시인 조항조 씨입니다. 예.
아, 트롯계 음유시인.
그렇죠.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도 뭐 많은 노래들이 불려지긴 했습니다만은 저희 콜센터에 어쩐 일로 방문을 하시게 된 겁니까?
네.
저는 그 탑세븐이 제 노래를 참 많이 불러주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고맙고 사실 김호중 씨는 제 노래 고맙소를 네, 또 불러줬고 장민호 씨는 남자라는 이유로 네.
맞아요, 맞아요. 예. 고맙소. 예, 또 남자라는 이유로.
임영웅 씨는 제 노래 커버송을 굉장히 많이 해줬고
네.
그래요.
네.
이찬원 씨는 또 콜센터에서 그 사랑 찾아 인생 찾아 불러줬고 네, 그래서 다 보고 있어서 우리 후배들이 많이 알아주는구나라는 자부심이 좀 생기더라고요.
예. 사랑 찾아 인생 찾아. 야, 정말, 예. 네. 예, 예.
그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마음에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
네네.
저 의견 있습니다.
의견 있습니까? 이찬원.
저는 저기 저 미스터 트롯 처음에 지원했을 때 지원서 꼭 저기 자료화면으로 내보내주세요.
네네.
가장 존경하는 가수 선배님 조항조 선배님이라고 썼고요.
아.
가장 좋아하는 곡을 남자라는 이유로 썼어요.
예, 예.
지금 저 제 인생에서 가장 기대했고 한 번도 저는 조항조 선배님 한번 뵙는 게 제 인생의 소원이었거든요.
아, 소원이었어요.
그 정말 소원이었어요.
오늘 처음 뵈는 거예요?
네.
오늘 처음 뵀구나.
저 조항조 선배 옆자리에 잠깐 앉아도 되겠습니까?
예, 좋죠.
예, 예.
자, 저 옆자리가 앉기 힘든 자리예요.
야, 처음. 아까 인사할 때 보니까 이찬원이라고 합니다라고.
예. 우리 찬원이가 가장 존경하는 선배 1위가 조항조
예. 아, 황조.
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선배님.
찬원 씨가 지금 손을 떨고 있어요, 이렇게.
아, 저 지금 진짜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.
아니, 살짝 그럼 남자라는 이유로 우리 선배님 앞에서.
네.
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.
오,
아.
그만해야 되겠다.
왜요?
아니, 저보다 더 잘하는 거 같아요.
어머, 어머, 어머.
아니, 제가 할 수 없는 걸 하잖아요, 지금.
예.
저는 이렇게 못 하거든요.
야,
진짜 너무 훌륭해요. 너무 훌륭한 가수들이라, 예, 정말 제가 떨리네.
네.
네네.
아.
지금 조항조 씨가 사상 최초로 오자마자 100점을
네. 100.
와, 처음이야.
달성하면서 오늘 사랑의 콜센터에 신청하신 1,052명 신청자 전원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
와.
박수!
조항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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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항조!
선물이 다 가는 거예요?
예. 이게 처음 있는 일입니다.
네. 이제부터는 우리 많은 분들에게 선물을 드렸고,
콘서트? 콘서트예요?
네.
지금부터는 우리 모두 축제 분위기로 이 트롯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예. 마음 편하게. 네네. 편안하게.
축하 무대로.
느긋하게.
지금 사실 대한민국의 트로트를 흔들어놓은 최고의 대세들이잖아요.
네.
대세들과 함께 이런 무대 한번 갖는 것도 나름대로 굉장히 멋진 추억이 될 것 같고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참 그 나름대로 너무 아끼는 곡이었거든요.
의미 있죠, 의미 있죠. 예. 예.
그래서 늘 콘서트에만 거의 불렀던 노래인데 그 노래를 김호중 씨가 네, 불러서
고맙소, 고맙소.
야, 벌써 떨려.
재조명 시켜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.
야.
그래서 둘이 듀엣을 한번 해봤으면.
자, 이제 꿈의 무대가 펼쳐집니다.
그렇습니다.
꿈의 무대.